<coughs> 이기, 어? 해변에서 밥을 먹고 가는 거야. 아, 따뜻한 뭔 거야. 집에 가는데. 아. <coughs> 이 좋은 데를 안 하려고 계속 정알정알정알정알 아니, 문제가 있어. 여기 전부 바닷가 <coughs> 사람들 엄청 많네. 예? <coughs> 고생을 모르고 행복은 모르는 거야.
일로 가야지.
다 고생 뒤에 행복이 온 거야. 근데 여기를 안 하려고 뭐가 어쩌고 어쩌고. 이 좋은 데 와서 <coughs> 저기 먹고 가면 얼마나 좋아. 어?
아이고, 배부르네. 많이 먹었네.
그래도 잘 왔다고 생각한가 못 왔다고 생각한가?
잘했다 생각해요.
<laughs> 근데 잔소리 하는 거야. 잔소리. 잔소리 대장 대장.
바로 앞쪽으로. 거기로 가볼까?
이 사람들
여기 어디야? 아줌마들 많지?
아까 밥 먹은 사람들이야. 여기는 저 차 대놓고 온 사람들, 차.
어디?
우리 차 있는 대놓고 거기를 이리 걸어온 사람들이라고.
어.
여기가 좋아. 왜냐?